그 수입차게 <laughs> 알게 됐는데, 근데 이게 사실 교사의 정치 기본권 제약하고 있는 건 단순히 정당법만이 아니, 아니에요.
음,
그 선거법도 제약하고 있고 정치자금법도 제약하고 있고 국가공무원법도, 이게 입체적으로 교사의 정치 자, 기본권은 다 제약을 하고 있는데, 이제 이것만 보면 마치 정당이 아닌 거는 다 그럼 허용이 된다고 되어 있는데, 그럼 나머지 정치단체에서 하는 활동이라는 게 도대체 어떤 거냐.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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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금씩 따지기 시작하면 그 경계를 구분짓기 너무 어렵다는 걸 사실은 이 판결을 내린 <laughs> 판사들도 아마 알 거예요.
예,
근데 어 그래서 결국은 저는 이게 굉장히 작은 틈이지만 이 틈을 가볍게 생각하면 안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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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석에서
이걸 최대 이 뭐 지금 위헌 판결로 우리한테 보장된 건데 이 보장된 걸 최대치로 누릴 수 있는 방법을 우리는 모색해야 된다.
예,
원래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판결이 나잖아요.
예,
그러면 지금 있는 법률이 헌법에 위배된다는 판결이니까 사실은 이 위헌 판결 난 거는 모두 다 개정이 돼야 돼요. 그게 맞아요.
맞춰서
요번에 지금 언제 할지 모르지만 위헌 판결 난 어, 요 조항에서 정당 외 정치단체의 범위는 뭐고 어떤 방식의 정치활동일 것인가를 헌법재판소 판결의 취지를 살리는 헌법 어, 그 법 개정안이 뭔가를 좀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어요.
예, 아, 예, 아,
그래서 하다는 얘기는 거꾸로 항상 가능성이 늘 있다는 얘기이기도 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 어, 교사의 정치 기본권과 관련해서는 저는 그동안 정치권이 이거를 악용한 측면이 되게 많다고 봐요.
예, 예,
그 작년 가을에 되게 이제 그런 문제가 되게 첨예하게 드러났는데, 막 일부 정, 교원단체가 막 교육청에 가서 교사들의 정치 편향을 막 스스로 막 따지면서 그거 못하게 하려 막 이렇게까지 했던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교육의 정치 중립성이라고 하는 헌법 삼십일 조 조항은 교육계 바깥의 세력으로부터 교육계가 정치적으로 악용되지 않도록 보호받아야 된다는 의미에서의 저 정치적 중립성인 것이지, 이것이 학교 안에서 교육 현장 안에서 정치적인 문제를 다루지 말라는 의미에서의 마치 진공상태 같은 것처럼 상정하고 그걸 실천적으로 요구했던 건 아니에요.
보장해주는 예, 음,
그런데 현실은 정치 세력들이 학 교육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는데 이 조항이 활용이 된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 정치는 현실에서 끊임없이 다양한 형태로 좀 이게 발현이 되는데, 정치에 대해서 얘기하지 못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정치적인 관점이고 가장 정치적인 행위거든요. 근데 그걸 얘기하지 못하게 하는 것을 마치 교육의 정치적 중립성의 실천적인 어떤 결론인 것처럼 강요하고 이, 이런 생각을 사회 전체, 특히 학부모님들이 내면화하도록 수십 년 동안 이, 이 작업을 저는 아주 치밀하게 해왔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정치를 얘기하지 않는 게 정치적이지 않은 게 아니고 가장 정치적인 거다. 어, 학교가 정치적인 문제를 다루지 못하게 함으로써 사실은 제가 볼 때는 교사들이 많이 괴로움을 당하는 게 아니고 저는 애들이 피해를 많이 본다고. 도대체 학교에서 뭘 배워야 되냐. 그러니까 지식조차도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고 결국 애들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들, 그러니까 자기가 살아갈 세상을 이해하고 자기가 앞으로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들을 학교의 교육과정을 통해서 얻도록 하고 이걸 자기의 어떤 삶의 여러 가지 그 자양분으로 만들 수 있도록 해주는 게 그게 교육이라고 하면 사실은 애들이 살아가는 사회상이 얼마나 정치적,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 세상의 인간의 삶과 관련된 건 정치적이지 않은 게 하나도 없다. 본질적으로 들어가 보면 학교가 그런 어떤 삶과 세상을 가르쳐야 되는 학교가 정치적인 문제를 다루지 못하게 함으로써 세상을 되게 반, 왜곡된 형태로 애들이 인식하게 만들고 어, 교사들은 끊임없이 자기 법률 구조가 머릿속에 약간 구조화돼 있잖아요. 아, 자기 의지, 인식하든 인식하지 못하든. 그러니까 늘 어떤 문제에 대해서 아이들과 얘기할 때 어, 반드시 넘어서는 안 되는 선이 늘 생기는 거죠. 사물의 본질에 접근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세상의 어떤 문제의 본질에 접근하지 못하게 되고. 이거는 제가 볼 때 교사가 어, 정말 아이들한테 진정한 배움을 줘야 되는 그 장애이고 결격 어, 조건이다. 보면 지금 교원의 정치 기본권을 이렇게 박탈하고 있는 현행 법들은 사실은 아이들의 생각을 묶는, 생각의 성장을 묶는 거다. 교사가 교육 전문가라고 얘기할 때 전문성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가? 그거는 교과 지식을 많이 알고 있느냐? 이런 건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아이들한테 어떤 것을 얻도록 자기의 어떤 삶의 지혜를 얻도록 만들 것인가를 잘 찾아내고, 그 다음에 그게 아이의 각각의 특성에 맞게 어떤 시점에 어떤 방법으로 그것들이 아이, 아이에게 어, 내장될 수 있도록 할 것인가, 이런 방법론에 대해서 전문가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그 문제에 있어서는 항상 이 본질을 회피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이 지점들은 굉장히 근본적인 장애가 될 수 있죠. 어, 어떻게 보면 마을이 했던 역할들을 거의 고스란히 이제 학교가 떠안게 됐고, 저는 이 과정에서 교사나 학교가 저항하지 않은 게 지금 발등을 찍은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근데 어쨌든 불가피한 그 과정에서 지금 어쨌든 되돌기 어려운 <laughs> 결과인데, 그래서 진짜 마을이 마, 제대로 살아, 살아나는 게 필요한데 옛날식 마을은 아니고, 그러면 이 아이들의 돌봄 기능을 정말 할 수 있는 마을, 이제 살아나야 되고 그 핵심은 돌, 돌봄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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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돌봄은 원래 지자체의 본업이다. 음, 본업이고 이 본업을 다시 떼내가는 과정이 저는 마을을 복원하는 과정이다.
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발상을 좀 바꾸면 저는 경로당 만들듯이 만일의 경우 아이들과 관련된 공간을 우리가 만들었다면 지금 이런 문제가 생겼을까?
음,
꼭 학교여야만 되는가?
음,
근데 우리는 진짜 아이들의 권리에 대해서, 아이들의 행복에 대해서 사회 전체가 너무나 무관심했기 때문에 경로당 만드는 속도로 그 시점에 같이 만들었다면 저는 전혀 다른 해법을 지금은 우리는 쉽게 선택할 수 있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그래서 좀 이제 학교는 이런 과도기적인 그런 경로당만큼 아이들 공간이 많이 생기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과정에서의 과도기에서 공간적인 협조는 할 수 있다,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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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런 공간에는 반드시 돌봐야 될 어른이 필요하다는 점에서 공간 외에 인력이 필요하다는 게 이제 좀 다른 점인데, 저는 이거는 정규직 교사만큼의 안정성을 가지는 아이 돌봄 어, 인력을 사회가 저는 확보하고 보장해줘야 된다.
음, 음, 음,
이걸 마치 막 선택적으로 해줄 수 없는, 안, 안 해줘도 되는데 해줘야 되는 것처럼 생각하니까 지금 모든 문제가 저는 꼬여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아이들한테는 그거는 내가 볼 때는 약간 정말 폭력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정말 너 똑같이 엄마하고 있지 못하더라도 조금 더 이렇게 약간 가족적이고 조금 더 편안한 분위기에서 새로운 환경으로 또 어, 바뀌고 이런, 이런 환경들을 애들한테 어떻게 만들어줄 것인가, 이렇게 저는 접근해야 되는 거지, 아이들한테 그건 너무 큰 고통을 강요하는 거다.
네. 환경 자체가 좀 가정적인, 네.
부모와 사회의 어떤 그 자기 만족을 위해서. 지금 현실적으로는 학교라는 공간을 활용하는 거에 대해서 다 동의할 수밖에 없는 측면이 있다. 그러나 빠른 시간 안에 이런 어떤 아이들 돌봄을 사회가 공공적으로 해야 된다.
음,
이런 문제의식을 정확하게 갖는다면 거기에 값하는 예산 투자도 해야 되고 인력 채용도 해야 되고 이런 체계를 만들어야 된다. 방과 후 학교 선생님들도 저는 되게 어렵고 굉장히 힘들잖아요.
음,
충분히 이해되고 그분들의 그런 어떤 고용 안정성 이런 건 저는 우리가 해결해야 해줘야 된다.
음,
그리고 그분들만 해결할 문제는 아니다.
음,
다만 이거를 그 학교에 아예 이걸 얹히는 방식으로 가지 않고 어떻게 고용 안정성을 확보하면서 어, 이분들이 아이들을 학교 이외의 공간에서 정말 전문적으로 돌볼 수 있는 그런 사회적 어떤 기여를 하도록 어, 만들 것인가, 이렇게 이제 접근하는 게 필요하고, 어떤 법을 만들 때 어, 그 방향을 흐트리는 방식의 법을 만들어주면 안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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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속도는 좀 늦어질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지만 방향은 이걸 계속 학교에 묶어두는 방식으로 가는 거는 되돌리기 어렵다.
조절할 수 있지만, 음, 음, 그렇죠. 음,
그동안 법이 없었기 때문에 그나마 이게 고, 고착화됐어도 막 토론 논쟁적 여지들이 있는데 이게 만약 법으로 이제 못 박히는 순간에는 사실 되돌리기 어려워요.
음,
그래서 법을 만들 때 그런 면에서 문제의식과 어떤 신중한 접근, 그 다음에 여기에 의견을 가진 분들하고의 충분한 협의, 이런 것들을 저는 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결코 서로 밥그릇 싸움하는 문제가 아니고 아이들을 위해서 각자 어떤 역할하고 어떻게 하는 게 가장 그 바람직한 협업 관계이고 구조인가를 함께 좀 토론하는 방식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죠.
음. 예, 예, 예.
좋은교사 운동을 또 좋게 생각하는.
예.
<laughs>